네, 마약 약물 범죄는 지금 여기 이 부분들은 뭐예요? 지식적인 부분이에요. 이해를 요구하는 부분이 아니야. 그냥 여러분들이 약간의 이해만 하면 정리하고 암기해야 할 부분들입니다. 효과적으로. 자, 약물범죄는 대표적인 피해자 없는 범죄라고 그랬어요. 아까 이제 조직범죄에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것이 약물범죄입니다. 불법 약물의 사용, 제조, 판매, 유통하는 행위를 말한다. 자, 증상은 향정약품은요, 중추신경계에 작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대마는 정신착란, 결막충혈, 맥박상승, 운동실조, 수전증, 근육 긴장 해이 수반을 합니다. 자, 이 중추신경계가 뭔가를 여러분들 아셔야겠죠. 앞으로 이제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분들 특히나 범죄학에서는 문제가 깊어질 수밖에 없고, 깊어지는 과정에서 과학적 방법으로 입증된 내용들이 아마 확장돼서 나올 거예요. 우리 인간은 중추신경과 말초신경으로 구성되어 있거든. 이제 중추신경계라고 하는 것은 두뇌하고 뇌하고요. 뇌 부분하고 그 다음에 척추 부분이 있죠. 이 척추 안에서 따라 내려가는 척수란 게 있어요. 척수. 이 뇌와 척수를 우리는 중추신경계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옆으로 이제 퍼져 나가죠. 나가는 것을 우리는 말초신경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중추신경계에 작용을 해요. 향정약품이. 그래서 이렇게 정신착란이나 충혈, 특히나 이제 대마는 이런 특성을 보인다. 음성적인 점조직으로 발달되어 있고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숙련된 제조기술 등 전문적 지능범이라는 것, 총기류를 소지하고 유사시에 대비하는 첨단 과학범이라는 거예요. 자, 국경을 넘나들고 전국망을 갖춘 광역범이라는 것, 범행의 반복, 폭력 조직 및 국제범죄 조직과 연계된 복합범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직범죄하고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자, 대응은 법률적 통제, 마약류 관리법 굉장히 강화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약에 찌들어 가지고 치료가 안 된 애들이 있거든. 금고 이상의 이제 범죄를 일으키는데 그 원인이 뭐예요? 이게 약물 중독이 돼 있다 이 말이야. 이런 경우는 치료 감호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습니다. 예, 최대한 2년 동안 범위에서 치료 감호법 정신병원에다 이제 수용하는 거예요. 자, 예방활동 강화. 자, 마약류 관리법상의 분류입니다. 이렇게 이제 마약류라 하면 뭐야? 마약, 향정신성, 대마를 말한다 그랬어요. 예. 마약은 양귀비, 여러분들 양귀비 꽃 아마 아실 거예요. 꽃이 참 아름답게 생겼어요. 옛날에는 모르고 이걸 키워가지고 약재로 많이 사용해서 지금도 이제 사실은 이제 그 최고로 많이 아픈 사람들 있죠. 암으로 돌아가시는 말기 환자들, 이런 분들에게 이렇게 마약을 투여합니다. 사실은 그 고통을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그래서 어떤 분은 그렇게 얘기해요. 마약은 우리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어떤 축복된 어떤 약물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도 있어요. 왜? 마지막 가는 길에 너무 고통스럽거든요. 이 암으로 죽게 되면. 그런데 그때 처방하는 약이 뭐예요? 마약입니다. 자, 아편, 코카, 잎과 여기서 추출되는 모든 알카로이드 및 화학적 합성물을 말한다. 마약. 자, 향정신성 의약품이에요. 자, 인간의 중추신경계에 작용하는 것으로 오용하거나 남용할 경우 인체에 심각한 위해가 있다고 인정되는 약물을 말한다. 자, 향정신성 의약품이니까 의약품이죠, 의약품. 그죠? 의약품, 약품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이제 수용자들이 이제 밖에서 이제 마약을 하고 들어온 친구들은 갖은 방법을 통해서 이 마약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마약이 없잖아요, 현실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향정신성 의약품의 뭐 벤졸이라든가 몇 가지 그 졸피뎀 있죠. 졸피뎀. 이거 이제 이게 사실은 좀 잠을 자게 하는 것인데 몽롱한 상태에 빠지게 하는 약품들이에요. 이게 정신질환자들에게 공급하는 약인데 이걸 이제 자꾸 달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걸 먹고 좀 대용으로 이렇게 쓰는 그 경향들이 있습니다. 오용이나 남용하는 경우에 신체에 심각한 위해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대마입니다. 대마. 대마초죠. 대마초와 그 수지. 자, 뭡니까? 줄기를 말해요. 대마초 또는 그 수지를 원료로 해서 제조된 모든 제품을 말합니다. 대마초의 종자, 뿌리 및 성숙한 대마초의 줄기와 제품은 제외합니다. 이건 뭐 큰 의미가 없다고 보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사실은 마약류 관리법에서 굉장히 강하게 광범위하게 제재를 하고 있고 통제하고 있고 제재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가 어때요? 마약이 지금 상당히 많이 지금 이렇게 분포가 돼 있어요. 심각한 상태입니다. 여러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야쿠비안의 분류에 의하면 마약 종류, 알코올 중독 여부, 동종 및 이종 전과 경력 기준으로 술꾼, 판초관, 전환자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자, 술꾼은 뭐냐? 중추신경계 약물의 사용 빈도가 가장 높고 동종 전과가 있다. 이런 경우고요. 판초군은 마약을 구입하기 위해서 성매매를 하고 성범죄 전과가 다수이다. 자, 구입을 하기 위해서 성매매를 한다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대부분 누굴까요? 여성일 가능성이 있죠. 자, 판초건이고요. 전환자는 주로 젊은 남성이고 일반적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중추신경계 약물을 선호하고 마약 구입 자금을 마련해서 강도와 재산범죄를 많이 저지릅니다. 이게 이제 문제예요. 이게 마약 그 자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더하기 위해서 다른 범죄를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마약은 자, 왔다 갔다 하네요. 자, 폭력적 알코올 중독자가 있고요. 조력자가 있고, 자, 매우 폭력적 알코올 중독 증상을 나타냅니다. 조력자는 알코올 중독 정도가 높지 않고 다른 범죄를 저지르기 위해서 마약을 사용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눴다는 거예요. 마약 범죄의 특성을 볼까요? 다섯 가지로 나눴죠. 다섯 가지로. 자, 마약 범죄 점진적으로 진행한다는 것. 자, 처음에는 술에서 시작해서 마리화나 강력한 환각 상태를 일으키는 약물로 점진적으로 진전합니다. 자, 자금 마련을 해. 마약 구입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범죄 행위에 가담하고 지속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것. 범죄적 특징은 피해자 없는 범죄라는 것. 수사기관의 인지가 쉽지 않다는 것. 그래서 암수가 많다는 거예요. 국제 공조의 필요성이 큰 것. 강력한 중독성으로 스스로 중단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 상습적이라는 것. 자, 구드의 약물 효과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변수들을 얘기했어요. 정체성, 복용량, 효능과 순도, 혼용, 복용 방법, 습관성, 상황 여러 가지 요건들이 주요 변수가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앞에서 잠깐 봤는데 생산 방식에서 천연약물이 있고 합성약물이 있고요. 대용약물이 있어요. 천연약물은 아편 계통이 코카인 계통, 이제 키워서 한단 말이에요. 대마초 키워서 하죠. 합성약물 메스암페타민, LSD, 엑스터시, 뭐요? 고개 돌리면서 뭐 춤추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이 합성약물이고요. 대용약물은 본드, 아교, 스프레이, 각성제, 진정제 이런 것들을 약물을 대용해서 사용하니까 대용 약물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 대마는 세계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고 있는 마약류라는 거예요. 세계 전역에서 생산돼서 마리화나, 해시시, 대마유 등의 형태로 가공돼서 유통되고 있다. 상식적으로 알고 계세요? 출제가 되니까, 응? 이게 무슨 뭐 범죄학입니까 하는데, 범죄학이야. 자, 주요 생산지, 이번에도 이제 사실은 이게 문제가 나왔잖아요. 경찰 범죄에서 나왔는데, 이건 현실적으로 맞지는 않아요. 현실적으로는 맞지 않아요. 왜? 이게 지금 다 깨졌거든. 이 전에는 황금의 삼각지대 이렇게 하고 또 황금의 초승달 지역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주로 이렇게 세계 생산량의 아편의 세계 생산량의 90% 이상이 여기서 나왔어. 근데 이게 강력한 제재로 인해서, 통제로 인해서 대부분 사실 무슨 이제 무너졌습니다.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그쪽에서 나오니까 우선 그렇게 보시고요. 자, 세계 생산량의 90%가 이게 이제 이게 동남아 지역 아닙니까? 태국, 미얀마, 라오스, 아프가니스탄, 이란, 파키스탄. 예, 그리고요, 이 코카인은 코카나무가 자생지인 콜롬비아, 페루, 볼리비아예요. 남미에 있다니까, 남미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황금의 삼각지대하고 황금의 초승달 지역은 아시아 지역. 그러니까 이건 코카인은 남미고, 그죠? 아편은 아시아 지역이고 이렇게 구분하셔야 해. 그렇게 구분하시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약물범죄는 왜 생기는 거야? 라는 얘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원인에 대해서 아노미 이론하고 차별적 기회 구조 이론으로 설명을 합니다. 아노미 이론은 뭐냐면 문화적 목표와 제도화된 수단의 괴리에서 약물 남용은 도피형의 반응 양식이라는 거야. 뒤에 가서 이제 아노미 이론을 배울 거야. 배우는데 이 문화적 목표가 뭐라고요? 돈을 버는 거예요. 제도화된 수단은 뭐예요? 돈 버는 회사를 다닌다거나 사업을 한다거나 수단이 있어야 하는데 없어. 그러면 그 괴리가 되면, 이 괴리가 되면 여기서 돈을 벌어야겠는데 못 벌어. 그러면 범죄를 하게 되는데 범죄를 하면 다행인데 이 범죄로부터도 못하는 애들이 있어. 이런 경우에 도피를 한다. 도피. 범죄를 하는 사람을 우리는 개혁형이라고 하고 범죄를 하지 않고 그냥 회피해버린 거야. 양심은 찔리고 도저히 나는 절도를 못하겠다. 강도를 못하겠다. 이렇게 되면 뭘 해요? 술 마신다니까. 술을 마시고 또 마약을 하게 되고 이렇게 그 길로 빠지게 돼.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도피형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노미 이론으로 설명을 하고요. 또 하나는 차별적 기회구조 이론이라는 게 있어. 자, 여기는 이 아노미 이론을 갖다가 이제 설명을 같이 하고 있는데 합법적 성공 기회뿐만 아니라 범죄적 성공 기회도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은둔한다는 거야. 자, 다시 말해서 자, 돈을 벌겠다 이게. 돈을 벌어야겠다는 목표가 있어. 그런데 합법적인 수단이 없어. 없으면 범죄로 간다라고 얘기한 것이 누구예요? 머튼의 주장인데 이 차별적 기회구조는 자, 돈을 벌어야겠어? 근데 합법적 수단이 없어? 그렇다고 해서 바로 범죄로 가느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야. 불법적인 수단이 있어야 해. 불법적인 수단이 있으면 범죄로 해. 그런데 합법적 수단도 없고 불법적 수단도 없어. 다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뭐예요? 폭력도 못 써. 폭력도 못 써. 이러면 뭐예요? 아유, 이중 실패자가 된다는 거야. 응? 관습적, 범죄적 수단 모두 실패했다. 그러면 이중 실패자로서 마약을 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알코올도 사실은 중독하고 관계 있기 때문에 지금 넣는 겁니다. 자, 명정 상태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급성 알코올 중독 상태를 말해요. 우리가 이제 술 마시고 필름이 끊겼다 이거죠. 바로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명정 상태. 주의력이 산만하고 사고력이 천박해집니다. 고등감정이 사라진다는 얘기야. 자제력이 감소되고 기분 발향에 따른 흥분이 되고 고등감정이 후퇴하고 그래서 충동적이고 폭발적인 행동을 하게 돼요. 그럼 술 많이 마시지 마세요. 백해무익해요. 몸만 힘들게 만들잖아. 응? 자, 스캇은 뭐라고요? 범죄의 70%는 알코올 영향하에서 이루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직접적인 범죄 촉진과 간접적 범죄 촉진이에요. 알코올이. 자, 흥분이나 격앙에 의한 순간적인 폭력범죄, 정신작용 감퇴로 과실에 의한 범죄 가능성이 높아진다. 직접적인 촉진이고요. 간접적으로는 가장이 술을 마시고 실직을 하게 돼요. 그 다음에 가정의 빈곤화 등이 사회적 공공을 초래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범죄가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고요. 옐리네크는 중독 과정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징후기, 전구기, 위험기, 만성기로요. 자, 징후기는 뭘까요? 술을 많이 찾아. 술을 많이 찾아. 틈만 있으면 술을 마시고자 해. 전구기는 약간 술을 마시면서 햇소리 하기 시작해. 그러다가 이제 위험기는 강화되죠. 그리고 만성기는 술 없이는 못 살아. 여러분들 이 알코올 중독 주의하셔야 합니다.